twenty twenty-four, eleven, eight, Friday.
첫 콜, 별내동 이만 원.
원래 대기하던 곳으로. 오늘은 팔콘 타고 나왔다.
카카오 레드인데 퍼플 도전.
주차장이 텅 비었다.
자, 오늘은 천육십 점이니까 오늘 한번 퍼플, 퍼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와, 네, 일곱 시 십이 분. 여기는 서종면 문호리가 아니고 저는 문호리인 줄 알았는데 도장리입니다. 여기서 문호리까지 한 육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해서 가야 되고요. 어, 여성분이신데 역시 끝까지, 예, 주차까지 말끔하게 해드렸고, 어, 문호리 버스 정류장 가서 대기하겠습니다. 예, 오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고객분 내려드린 데서 어, 논현동 가는 게 육만 얼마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잡았는데, 어, 처음에 한 오만 원 올라와서 안 잡았는데, 잡았는데 고객이 고를 취소하네요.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십 분. 여기는 청평면 사마리입니다. 네, 이쪽 북한강을 따라서 양평이랑 붙어있는 청평이고요. 어, 오기는 금방 왔는데 고객분께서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아, 미안하다고 돈을 좀 더 줘야 되는데 그 동네에서 와가지고 지갑을 안 갖고 나오셨다 그러시네요. <laughs> 감사하다고. 아, 말씀만 들어도 감사하죠. 여기는 파라다이스 리조트고요. 청평이나 아니면은 그 화도 금남리 쪽에서 있으면은 항상 사마리 쪽에서 콜이 떠가지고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 가평대교 쪽으로 가가지고 한번 대기해보고요. 없으면은 바로 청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여기 가평대교에, 아, 여기 건너가는 길이 있습니다. 따로. 네, 차도 말고. 차도 진짜 차도 안 다니네요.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데가 청평이고요. 청평역이 있죠. 청평역.
네, 여기 청평에서 어, 마석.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아홉 시입니다. 딱 여기 평내호평역이고요. 어, 원래 그 마석으로 가는 콜이었는데, 그 여기 내일 뭐 저기 손님께서 맞선, 아, 맞선이 아니고 뭐래, 상견례, 예, 상견례 보신다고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네, 그래서 만 원 더 주셨고요. 와, 그러면은 한 오만, 얼마, 얼마야? 네, 하여튼 현금 더 받았습니다. 주셔가지고 불러주신 분하고 가시는 분이 틀린 분이라 또 불러주신 분이 만 원만 더 받으세요 하시더라고요. 어, 저 여기 평내호평역 가서 이제 카카오 위주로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니까요. 카카오, 예, 오늘 목표를 위해서. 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구 분. 여기는 두산 알프하임입니다. 여기 완전 꼭대기네요. <laughs> 그래도 뭐 사 분 운행인데 주차하고 하는데 토, 토탈, 토탈 한 육, 칠 분 걸렸네요. 네. 그리고 내려가서 다시 평내호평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 점 얻었습니다. 이제 사백 점만 더 하면 되네요. 네, 로지하고 콜마너에서 콜이 계속 올라오는데 상황 봐가지고 로지하고 콜마너도 좀 괜찮은 거 있으면 잡아야겠습니다. <laughs> 카카오는 여기는 이쪽 동네는 카카오가 잘 안 뜨니까, 네, 삥콜 아니면은 외지인들이 와서 불러야 되는데, 여기 토스트 맛집 있어서 토스트 먹으면서 대기하겠습니다. 음.
하지만 번번이 시험 때마다 갖은 문제를 일으켰다는 남자. 심지어
나 한 번도 못 보셨는데 저녁 먹어야 되는데. 아, 호떡을 먹고 싶다 그랬는데.
폭력이 심하게 자란다는 공씨 때문에 전세 공지가 내려내리고 있다는데요.
먹어. 괜찮아. 뭐 괜찮아.
시험에만 특별히 민감한 공씨.
내가 셀프해. 거긴 못해.
그는 지금 어떤 상태일까? 우린 공씨 보호자에게 수차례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도 왼발 뺏겼어.
하지만 아무 나오는데요.
그래서
오디스텔 주민들도 연락을 해봤지만 다른 이유로 알아서 하라는 답변만 옵니다.
보호제 하고 오게.
어떤 보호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익을 위해 자신까지 고통에 맡기고 있는 공씨. 그렇다면 이곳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시나 지방자치단체의 사법시설 전문가들, 정신정신의학과 전문가 와서 환자를 살펴보고 건강을 위한 질환 상황이 없겠습니다. 때 동시에 상태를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
최대한 이제
직접 김장하는 대신 포장 김치를 올린 건 이십구 년차 베테랑 주부 은숙 씨도
안에서
모여서 김치를 정식한 사람들은 벌써
녹촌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 여기 바로 호평하고 어, 마석 중간인데요. 금방 한 십 분 미만 운행이네요. 이동하겠습니다. 어우, 벌써 이백 점이네. 네, 현재 시간, 현재 시간 열 시 오 분. 여기는 화도 센트럴 유씨엘 아파트입니다. 여기 샛길로 나왔고요. 그 마석 중호 S클래스 먹자 쪽으로 가서 또 삥콜 and 장거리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샛길이 안내해 주시네요. 네. 십 분 미만 운행이었습니다. <laughs> 네, 콜만으로 용인 둔전 가는 게 칠만 원짜리가 떠가지고 잡았는데요. 통화를 해보니까 콜센터에서, 예, 법인콜은 아니었는데 고객분이 킥보드하고 전동휠 없는 기사님 부탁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빠졌습니다. 와, 콜이 없네. 여기는 마석 원병원 앞이고요. 여기 중간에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오 분. 여기는 의정부 고산동입니다. 네, 고산동 법조타워 근처에 라파니엘 오피스텔이고요. 오피스텔. 라파니엘이 아파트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네요. 지하 삼 층에 주차시켜드렸고요. 그래서 여기서 또 나가서 삥콜 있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추워. 네, 방금 손님은 그 전에 대리운전을 불렀을 때 그 운전석 보조 그 저기 콘솔 박스에 그 지갑을 뒀는데 돈을 잊어버렸다고 그러시네요. 그래서 <laughs> 와, 그런 경우는 제가 살다 살다 처음 들어봅니다. 네, 그래서 어, 그래도 서로 조심하셔야죠. 제가 그랬죠. 네. 아, 그 별의별 사람, 세상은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 아, 며칠 전에 장교가 토막살인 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그 토막살인한 장교 때문에 전체 군인들이 욕먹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다. 예, 대리운전 기사 중, 중에도 비록 그 기사님이 안 가져가셨거나 아니면 본인이 아마 손님이 술 취하셔가지고 어디 딴 데서 잊어버릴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아니래요. 그래요. 아, 그러시냐고. 그러면 그런 기-, 기사님도 있으니까 서로 조심하세요. 내가 말씀을 드렸죠. 예. 저는 대리운전을 몇천 건을 해도 아직까지 그런 것 때문에 전화 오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한 적은 없다. 네. 물론 비슷한 경우는 있었어요. 근데 그 고객이 나중에 뭐 돈을 찾았다 뭐 그렇긴 했었는데, 그런데 그, 그분도 저한테 의심을 못하는 게 그 사람을 함부로 의심하면 안 되잖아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삥콜이 떠야 되는데. 네, 여기 아, 용현동 고산동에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용현동에 왔습니다. 와, 라이딩하면 춥습니다. 라이딩하면. 예, 운전을 계속 해야지 덜 춥죠. 라이딩하면 춥습니다. 근데 오늘 팔콘이 운전을 제가 많이 해서 그런가 배터리가 세 칸이나 남았네요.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이제 두 콜만 타면 퍼플입니다. 네, 한 시 전에 타야죠. 네, 포천 신읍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포천시청 근처고요. 아, 이제 백 점만 더 따면 퍼플이네요. 아, 그놈의 퍼플, 퍼플 한번 해봅시다. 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삼 분. 여기는 포천 일신 아파트입니다. 일신. 예. 포천 시내가 멀지 않네요. 포천 외곽 신읍동. 네. 아, 초저녁에는 이쪽에서 좀 콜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예, 포천시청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건소 쪽이죠. 와, 그 방금 손님은 담배를, 전자담배를 <laughs> 여성분이신데, 우와, 계속 피시네요. 계속 창문 열어놓고 왔습니다. 고속도로도. <laughs> 계속 전자담배. 우와, 대단하신 꼴초신. <laughs> 아이고. 여기는 이제 마콜이니까 원래 백 점만 더 타면 되는데, 아, 나가는 콜이 뜨면은 잡고 나가야겠습니다. 좀 콜이 하나도 안 씁니다. 근처에 콜이 하나도 안 뜨고 있습니다. 네. 토요일에는 좀 나오긴 나오는데, 토, 이게 금요일 늦은 시간에 콜이 없네요. 네, 저희가 둥이 실내 포차인데 차가 몇 대 있네요. 손님분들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음주, 음주 하는 거 보니까 <laughs> 동네 가시는 분 같은데, 아, 음주 맞나? 확인할 수도 없고. 아휴, 퍼플까지 거 뭐 그냥 가는 거죠 뭐. 네, 옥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팔 분, 여기는 양주 옥정동 주택단지입니다. 네. 와, 고속도로로 오니까 금방 왔네요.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예, 저는 여기 옥정 먹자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착하신 분이시네. <laughs> 친구분이 불러주신 건데 고속도로로 가자고 그러셔가지고 빨리 왔네요. 와, 옥정의 먹자에서 이제 복귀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퍼플을 계속 하려는 이유가 그 주변 사람들 하는 얘기랑 그 실제 그 어떻게 다를까, 뭐가 어떻게 다르냐면 콜마너하고 카카오콜하고 올라오는 게 과연 뭐 댓글 달린 것도 보니까 퍼플은 다르다라고 <laughs> 그러는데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예, 이제 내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카, 그 콜마너의 그 여러 조건하고 카카오 조건하고 확인해가지고 어, 과연, 예, 콜이 먼저 어떤 게 올라올까, 예, 선호도, 선호도 짝지 뭐 이런 거 비슷하게 해가지고 동일하게 해서, 어, 콜이 어떤 게 <laughs> 먼저 잘 올라올까 확인해야죠. 네, 대리기사니까. 네, 그래서 불합리한 거는 또 얘기하고 건의하고 해야죠. 네. 예, 콜이 없네요. 이동하겠습니다. 아, 따뜻하겠다. 아, 네, 역시 추울 때는 아, 따뜻한 국물이죠. 아, 여기도 사람 많네. 네, 두 시 십오 분 거의 한 삼, 사십 분 대기를 했는데요. 콜이 없어가지고, 어, 투루카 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날도 춥고, 그 다음에 이제 팔콘 배터리가 두 칸 남아서 어디 멀리를 못 가겠네요. <laughs> 이동하겠습니다. 네, 두 시 삼십 분 여기는 방학동 방학 홈플러스 옆에 씨지브이, 예, 투루카 반납존이고요. 어, 동부간선 타고 우회전 우회전하고 나오니까 금방 오네요. 다행스럽게. 와, 근데 금요일 두 시가 넘었는데 웬일로 콜이, 콜이 좀 있네요. <laughs> 어떤 지역은 콜이 터졌다고 그러고 음, 코인이 좀 올라서 그런가. 네, 카카오 퍼플 도전 오늘 성공했습니다. 퍼플 했고요. 제가 퍼플을 하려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콜마너 어플하고 카카오 퍼플 어플하고 해서 콜이 어떤 게 더 빨리 나오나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해보는 거고요. 이게 혹 그 기사님들이 어떤 분은 콜마너가 똑같이 올라온다, 어떤 분은 카카오하고 어, 카카오가 더 올라온다, 또 어떤 분은 맞춤 콜이 먼저 올라오고 나머지 콜은 카카오가 아니 콜마너가 먼저 올라, 올라온다 등등, 이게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없어가지고 한번 제가 어차피 뭐 그 오늘은 일부러 팔콘을 타고 왔어요. 왜냐면 콜을 <laughs> 카카오를 피크 시간에 어, 사백 점 이상을 만들려면은 콜을 좀 많이 타야 되니까 휠을 좀 가벼운 걸 들고 나왔거든요. 뭐 잘 올바른 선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배터리 두 칸 남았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는 이제 내일 토요일이고, 내일 토요일날 또 낮부터 콜이 나오죠. 토요일은. 예, 낮대리 도전하고요. 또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하시는 기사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 감사합니다. 두 칸 남았습니다. 두 칸.